자, 오늘은 바로 숙소 옆에 있는 메르데카 역에서 부킷빈땅으로 가서 저 띵까띵까띵까 놀다가 나중에 그 바타 케이브? 거기 동굴을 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좀 여유있게 움직이겠어요. 걷는 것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발바닥에 물집이 생겨가지고 약간 옥신옥신해요. 여기 지하철에 자기 음식도 있다. 음. 에스컬레이터 내려가는 속도가 빨라.
동전으로 한번 써보자.
그래, 동전 사용해봐. 한 정거장이니까 얼마 안 나올까? 한 정거장이면 얼마일까? 거봐, 일이잖아. 한 정거장이면은 사백, 사백 원 정도, 삼백오십 원? 그 정도 되네. 어, 여기 나오네. 아, 줄어드는 숫자가 여기서.
오렌지 넣고 십오 분 하자.
지하철을 마사지 의자에서 한번 해보자. 십오 링깃? 나 구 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사, 그래. 돈을 어디다 넣나요?
얼마 넣었어? 링기, 일 링깃짜리 써. 응.
야, 안 받는다.
하지 말자, 야.
오렌지 든다.
야, 뭐야. 얘가 십오 분을 시키려고 오 링깃짜리만 되나 봐. 오오오오오. 종아리 마사지 받고. 아이고, 가봅시다. <laughs>
Next station, Pavilion Bukit Bintang.
아, 여기 라텐 어제 왔던 데네. 여기는 약간 우리 두타 같은 쇼핑몰 느낌이 나네. 에이치앤엠 같은 이제 중저가 브랜드도 들어와 있고. 여기가 라텐 푸드코트거든. 이거 크다. Spicy stir fried 로쇼방. 아, 이거 먹고 싶다. 맛있겠다. <laughs> 음식 가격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뭐 십육, 십칠 막 이런. 근데 여기 좀 다양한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예, 여기도 여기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떠나기 전에 점심 먹으러 올 수 있으면은 여기도 한번 와서 먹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러다 바투 케이브를 써야 돼.
아트 케이브, 케이브 캠플?
응, 응, 응. 그럼 여기 막 요금 있잖아. 어, 그럼 그거를 체크를 해가지고 맞는 요금을 불러서 하는 거지. 여기 차가 오네. 어, 손 십사 링깃. 그래서 하면은 이거 캐시 그 카드로 결제도 되고 현금으로 주는데 우리 현금으로 내면 되겠네. 이거네. 왔다 왔다. 그랩 타고 바투 케이브로 이동. 사람이 많이 오긴 한다. 차량 정체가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그랩에서 미리 내려서 왔고요. 다섯 시 사십오 분부터 아홉 시까지 매일 오픈을 합니다. <gasps> 근데 저게 이백, 이백칠십이 계단. 없네. 뭐 쓰레기 뒤적거리는 것 봐. <laughs> 먹을 게 없는지. 어머, 귀여워. 어떡해. 원숭이랑 비둘기랑 엄청 많네. 안녕. 어머, 음식을 찾아가지고 가서 몰래 먹는구나. <laughs> 원숭이 진짜 많아. 어머, 그거 뺏으러 가는 거 아니야? 다시 도망가. 멋있다. 근데 이거 올라가는데 아래를 못 보겠어. 계단 하나 하나. 와, 이거 은근히 무섭다. 올라가는 길이 경사가 너무 가팔라서. 대충 어깨 가리고. 어. 아, 내려갈 때 겁나 무섭겠다. 아, 아, 일로 가도 되네. 아유, 원숭이는 원 없이 보호하겠다. 얘들아, 몰려있네. 오, 뭐 하늘에서 뭐가 날아다니는데 박쥐가 돌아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와, 뭐 날아다녀. 뭐야? 박쥐야? 날아다니네, 진짜. 근데 박쥐가 이게 너무 밝잖아, 저기는. 그치? 봐. 보입니까? 원숭이들이 돌 타고 가는 거. 저쪽에, 오른쪽에 원숭이 지금 배에 새끼 있어요, 새끼. 원숭이 새끼를 지금 안고 다니고 있어요. 왜요? 음. 저기 비켜봐. 어머, 저 새끼 지금 아니죠? 어머!
일로 와, 이거.
어떡해. 네, 새끼.
일로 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같이, 같이 다 했어요. 같이. 나는 닮는다.
어, 좀 닿네.
<laughs>
<laughs> 왜 나 뭐 사주게? 어?
마음껏 골라.
어? 이 매그넷은 여기 있네.
십팔 년도.
비싸다. 안녕, 원숭이들아. 반가웠다.
와, 학교 앞에서 지금 엄마 아빠가 데리고 가려고 지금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아빠 오토바이 타고 간다. 안녕. <laughs> 돌아가는 거는 다시 바투 케이브스 역으로 전철 타고 돌아가겠습니다. 이거는 two tickets, two tickets, two
케이엘 센트럴 two ticket.
<laughs> 또.
아, 얘, 얘는 토큰, 토큰이 아니야. 이거 바코드 찍는 거야.
응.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거 케이엠티 타고 거기 돌아가는데 지금 우리 기다린 지 한 삼, 사십 분? 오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엄청 기다리네. 그냥 그랩 타고 갔으면 벌써 도착했을 텐데. 여기가 케이엘 센트럴 역이네. 중심역 같이 보이네. 아, 야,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 먹을까 그냥?
오,
금강산도 식구경 푸드코트부터 가자. 케이엘 센트럴. 싸다. 이건 코리 십일 링깃 팔 링깃 안, 안 비싸. 여기가 그나마 술이 쇼핑몰보다 확실히 싸긴 싸네. 오, 내가 원하는 생각 봐봐. 오, 맛있겠다. 어, 그지?
아, 너 이런 거 원해?
가보 싸.
얼마야?
넘버 삼십일, 십오 점 구요. 삼십일. 오리가 없어서 치킨으로 다시 시켰어요. 십삼 링깃짜리. 우리 너무 관광지 있는 쇼핑몰에 가서 비싼 것만 먹었나봐. 이것도 그나마 그때보다 싼데 맛있고 가격도 훨씬 싸. 절반이야, 절반가야. 진짜 맛있어요. 아저씨가 칼질이 장난이 아니야.
칼질이 장난 아니야?
음, 이거는 그냥 그렇다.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칼춤을 췄어?
맛있어.
거기 앞에서?
음. 음. 맛있는데 다 먹지 못한 이유는 너무 달아서. <laughs> 점은 우리는 음식 같은 거 먹고 우리가 갖다 놓잖아. 근데 얘네는 여기 치우는 사람이 따로 있어. 여기가 리틀 인디안 브릭필즈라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속에 작은 인도라고 하는데, 봐봐. 오, 인도 음식이나 이렇게 인도 어, 의상도 화려해. 관심 있으면은 그냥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
우리가 마시고 그냥 그래, 그래 시간 맞춰서 갈래? 더, 더, 더 둘러볼래?
아, 아니?
어,
이게 육천 원이네? 이십 링깃? 어. 근데 여기는 지나가면서 펍 같은 데를 찾기가 힘드니까 외국인들이 이제 한두 명 보이면은 살짝 눈치 봐서 들어오는 거죠. <laughs>
난 모히또에 왔으니까 몰디브 한잔 해야지. 몰디브. 그래, 몰디브야.
이 지금 센트럴 호텔 앞에서 우리 그랩을 불렀는데 이게 일방통행이다 보니까 엉뚱한 데 서가지고 막 서로 어긋나는 거죠. 한 대는 그냥 지금 불러, 아니 그냥 취소하라 했더니 그 뭐지, 삼 링깃 수수료를 떼네요. 그래서 다른 거 불렀는데 다른 것도 또 딴 데 그쪽에 가 있는 거라서 모르겠어. 찾아올지. 저기 사진 찍어서 한번 보내봐봐.
아까 여기다가 이렇게 지금 돌아서 오고 있어, 지금. 오른쪽으로 꺾어야지.
아, 오른쪽으로 꺾어야 돼. 꺾어주세요, 제발. 안 돼! 이게 길이 이쪽으로 들어올 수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올려놓은 거 아니야? 오른쪽으로 돌아주세요. 야, 이거 되게 스릴 있다. 일방 통행이 많은 지역에서 약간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여기가 우리 숙소 갈 때 봤는데 줄을 항상 서 있더라. 지금도 줄 서 있네? 세트밀이네.
그 자기가 좋아하는 거 그거 아니야?
어, 자기 먹을 수 있어, 근데? 아니, 치킨이야. 먹을 수 있겠네. 그거 돼지 아니네. 아까 미리 그래서 기다리니까 주문을 받고 우리는 작은 거 세 개 시켰어요. 어때요? 만족하십니까? 좀 짜지 않나요?
응? 자,
음, 짜.
얘가, 그래도 얘가 메인이네. 얘가 맛있네.
음, 걔가 맛있어. 그러니까 생선 사람들이 생선 많이 시킨다 했잖아.
어, 단백질이.
이게 여자 가장 많이 시키는 two best라 그랬어.
얘 가오리, 가오리. 그지?
음, 가오리. 오늘은 여기서 식사하고 일찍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 너무 피곤해. 그 어제 삼만 보 걸은 게 와, 장난 아닌데 영향이, 영향이 너무 크네요. 오십팔. 여기서부터 우리가 페탈링 스트리트니까 일로 쭉 따라서 그 information center가 알려준 정보에 따라서 움직일 예정이에요. 길거리가 어제 저녁에 막 그 지저분하잖아요. 사람도 보니까. 근데 아침 되니까 다 깨끗해졌어요. 청소를 다 하고 싹 간 것 같아요. Regular 치킨, 케밥이네, 케밥.
واحد اي نتيجة ما بيزعل عليها.
아, 여긴 찐빵이야, 찐빵. 와, 맛있겠다. 음, 맛있다. 템프. 어, 이렇게 양 향을 많이 피워내서 향내가 많이 난다고 하더니 이게 향 피워놨네. 근데 여기 지금 강물이, 강이 도, 이렇게 시내 한복판을 흐르는데, 어, 저기 있잖아. 저기 사원, 저게, 저, 저것도 이름이, 저게 압둘 사마드 빌딩인가? 마스 제임스 뭔가? 음.
뭐,
멋있네.
어?
두 강이 합류되는 데야?
응.
쿠알라룸프 의미가 뭐라 그랬어 그때?
그 강이 모이다 그거 아니었나?
쿠알라룸프 두 강이 모이다. 그래서 두 강 물줄기가 여기서 모이는 거야?
이거
자맹 모스크. 이게 이 사람들이 과거의 모습이 아닐까. 여기 River of Life라는, 여기서 River of Life에서 사람 혹시 수상구하고 있나 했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강가를 둘러싼 삶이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강가 옆에 이런 벽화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예전에 여기서 코끼리도 씻기고 이랬다는 거지. 강가에 따라서 사람들이 그림들이 굉장히 흥미롭네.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물고기를 잡으면서 생활을 했다는 거잖아. 빨가벗고 수영도 하고. 여기 되게 흥미롭다. 음식도 막 깨끗한데 맛있게 서울치킨? 진짜 먹거리 천지다, 먹거리 천지야. 얼마냐면은 싱글 박스가 오 링깃이네.
뭐 오른쪽만 먹자 그럼.
삼, 오십오. 그래. 여기가 River of Life 강가에 있는 노천 street입니다. 정갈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얘네들도 이렇게 상권 여기 나온 애들은 다 돈 주고 입점을 한 거겠죠. 이렇게. 와, 치킨하고 rice다. 와. 아무튼 길어, 엄청 길어. 저 끝에까지. 여기 꼭 한번 와보시길 권합니다. 자기야, straw! 망고 겁나 빨리 까요. 짱이야. 망고 위에 망고, 그 주스 위에다 망고까지. 이거 뭐 또 먹으려고. <laughs>
하나 먹어보자.
또 먹어? 그래. 얘는 뭐야, 근데 이름이?
어,
Hi. 아.
먹는 거야.
음.
Eh, bagi dia ni.
이게 베스트라고 해서 이거 하나 다가 사 링깃이야?
Okay. Wait, four ringgit. You have small ah four ringgit.
어.
참 제일 좋아?
아, 이게 제일, 이게 아까 케밥보다 훨씬 맛있어.
음, 케밥은 그냥 그랬어. 안 봐봐.
타코, 타코보다 맛있는 것 같아.
이거 호떡 같은 거 아니야?
음, 깨, 깨소금도 있고, 손,
음, 아판 발리기, 아판 발리기예요. 이거 사 링깃인데 이게 다 해서 사, 삼십이, 천이백 원밖에 안 해.
가성비 쩐다, 이거.
음, 천이백 원에다가 망고 주스도 칠 링깃 싸다. 왜 이렇게 배가 금방 찬 거야? 아직 못 먹은 게 많은데. 야, 자기야, 이거 one basket에 오 링깃에 판다. 망고 어딨어? 망고는 우리, 우리 마을, 아까 거기서 우리 일 킬로그램에 십이었잖아. 여기 일 킬로그램에 칠 링깃이네, 망고가. 여기가 훨씬 싸네. 여기서 내리면은 아까 그 노천 street이 시작을 합니다. 강가를 따라서.
이건가 보네, 그지?
여기 한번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트윈타워가 잘 알려져서 그쪽으로 먼저 갔는데, 아, 여기부터 왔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현대 역사, 과거와 미래를 보여주는 곳. 찍어야 되겠네. 여기 보고 나서는 센트럴 마켓으로 갈 예정입니다. 이건 무슨 강인데? 이렇게 맛집인가 무슨 명품관 들어갈 때처럼 두 사람씩 세 사람씩 손님 빠지면 하나씩 하나씩 그거 들여보내네요. 여기가 센트럴 마켓. Hi. 어, 그건 메뉴 하나가 거의 다 구링깃이네, 구링. 아이스드 커피 이게? 네? 특이하네. What about this one? It's not a coffee latte.
Use condensed milk and cream ah. Not uh, full cream.
아, 이건 그냥 크림이구나.
근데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왜?
그럼 can I have it without cream? It's the
Just cream. It's like a coffee with milk. Without milk.
What's the name of the coffee?
Kopi curry.
Coffee curry? 음. 이게 커피가 쭈쭈쭈쭈 그 우유가 커피 안으로 스며드는데 이거 밑에는 그냥 우리가 아는 에스프레소 시럽. 여기다 물 타면 아이스드 커피인데 우유를 타준 거네요. 특이해.
여긴 또
오, 거기가
음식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어, 판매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 쇼핑몰 안으로 들어오니까 오, 이렇게 또 여기서는 과일 같은 것들을 팔고 있네. 두리안 칠 링깃.
얘가 무슨 두리안이야. 내
메론이야. <laughs> 체크. 음, 이게 센트럴 마켓 쇼핑몰은 시장 상가 같아, 시장. <laughs> 그치? 여기 보면 이렇게 이 층까지 있는데 물건들 막 시장 상가처럼. 여기 현지인들이 뭐 어딜 막 가길래 따라갔더니 지금 예배 시간인가 봐요. 예배당으로 가는 것 같아. 그치? 여기가 미스 마스지드 느가르인데 사람들 행렬이 쭉 이어지고 있어. 한번 가보자. 이슬람 그 예배당에 들어갈 때는 신발을 다 벗더라고. 그러니까 저기 지금 막 사람들이 신발 벗고 들어가고 있어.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원래 나는 막 여기 가야지 여기까지 경로를 짰는데 예상대로 안 돼요. 그리고 이게 구글 지도를 보고 찾아가다 보면은 이게 밑에 지하도나 육교가 있잖아요. 그럼 글로 가면은 갑자기 시간이 단축돼 버리는 거예요. 여기 지금 예배당 오는 사람들한테 파는 것 같은데 와, 여긴 진짜 싸다. 그러니까 오, 길 이쁘다. 그 아침 여섯 시만 되면 저 음악 소리가, 노래 소리가 난 게 예배 음악인가 봐. 우리 예배당에서 그러니까 다 같이 막 기도하면 찬송가 부르듯이. 여기 십삼 번 버스를 타고 오면은 나비공원에 도착을 하나 보다. Thank you, please come again. Hello. 어, 삼십 링깃. How much? Yeah, two? sixty ringgit. 와, 나비들 봐. 정말 아니다. 진짜 나비들이. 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오, 뽀뽀. 나비랑 뽀뽀하는 사람이야. <laughs> 안 가네.
얘 더듬이로 내 땀을 먹는 것 같아. 그치?
아,
땀
오, 파인애플이 다니까 여기 완전 모여있어. 좋네. 오밀조밀하게 돼 있어가지고 우리 숨바꼭질 한번 해봐. 어디로 갈까? 아, 이렇게 햇반처럼 해놨네.
그치? 입이 길어. 우리 오빠 닮은 것 같은데? 조금만 그늘에서 벗어나면은 막 땀이 주주주주주 흘러. 습하게 습하네. 뭐 삐질삐질. 응, 삐질삐질. 단체 뭐 있나 봐. 사람도 엄청 모여있어. 그냥 보타니카 가든 식물원이네. 그러니까 사람들 식물원에 모여서 운동을 하나 보네. 호수를 따라서 국립박물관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거기 멋있지?
우리는
얼마 냈어, 지금? 오십 달러? <laughs> 잔돈 맞는 중이야, 지금. 이런 데서는 다 받아야지, 오십, 오십 링깃짜리도. 아, 시원해. 와, 시원해. 그래. 이제 저 그리고
짝퉁을 찾아라. 어딨나? 어?
말레이시아 화이팅! 쿠알라룸푸르의 마지막 밤 자러 갑니다. 아, 취한다.